잘 알아서 식물을 기르는데 적용도 한번 해보고, 가족이나 중학생이 있는 가정이라면 아이들 앞에서 큰 소리도 한번 쳐봐야 되겠죠. 반갑습니다. 그린스토리의 초예입니다. 식물을 기르려면 간단한 흙의 배합과 분갈이 요령, 물주기 방법, 또 영양제 주기 등등 몇 가지만 잘 알아도 큰 문제가 없겠죠. 하지만 남보다 좀 더 잘 키우고 싶거나 식물에 대한 궁금증이 있다면 좀 더 깊은 지식을 찾아 나설 겁니다. 광합성이란 말 잘 아시죠? 식물 생장에 대한 기본 지식은 중학교 2학년 과학 4단원에 잘 나와 있는데 2018년도에 발행된 중학교 2학년 과학책을 펴보니 학창시절 배웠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그런데 그 내용의 수준이 너무 높아서 새삼 놀랐습니다. 도대체 이 어려운 과정을 나이 어린 학생이 왜 배워야 하는지, 식물을 전공할 대학생이 배워야 할 수준인데 말이죠. 아무튼 오늘은 중학교 2학년 과학 4단원 식물과 에너지를 반려식물을 기르는데 초점을 맞춰 살펴보겠습니다. 분명히 몇 가지 팁을 건질 것 같습니다. 잘 알아서 식물을 기르는데 적용도 한번 해보고, 가족이나 중학생이 있는 가정이라면 아이들 앞에서 큰 소리도 한번 쳐봐야 되겠죠. 사람이나 동물은 먹이를 먹음으로써 양분을 흡수하여 에너지를 얻어 살아갑니다. 하지만 먹이를 먹을 입도 소화시킬 내장도 없는 우리들의 식물은 동물과는 확연히 다른 방법으로 에너지를 얻으며 살아가죠. 뿌리로부터 물을 흡수하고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여 빛을 이용해서 양분을 만들어내는데, 식물의 엽록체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네요. 물과 이산화탄소에 빛을 합하여 양분을 이루어낸다 해서 광합성이라고 부르죠.
아무튼 식물의 광합성으로 만들어내는 물질은 포도당과 산소인데, 이 포도당으로 식물이 살아갈 에너지를 얻고 또 성장하는 데도 쓰고, 남는 것은 체내에 저장하였다가 꽃도 피우고 열매도 맺는 것이죠. 자, 그럼 식물을 잘 키우려면 이 광합성을 잘 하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면 될까요? 바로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들의 반려식물이 광합성을 더 많이 하게 해서 짱짱하게 살아가고 또 체내에 충분히 포도당을 저장하여 꽃을 잘 피우게 할까요? 식물이 광합성을 하기 위해 맨 먼저 필요한 것이 물을 흡수하는 것이니, 일단 물은 제외하고, 첫째, 빛의 세기가 광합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어떤 식물이 있을 때 빛을 점점 세게 하면 광합성량도 점점 증가하죠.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 도달하면 아무리 빛을 세게 해도 더 이상 광합성량이 증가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농도입니다. 이산화탄소 역시 농도가 점점 올라갈수록 광합성량도 비례하여 늘어나지만 어느 시점부터는 아무리 농도가 짙어도 광합성량이 증가하지 않죠. 여기서 그럼 인위적으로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를 올려주면 식물이 잘 자랄까요? 네, 그렇습니다. 식물 집사의 고수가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팁이죠. 이건 나중에 상세히 다루긴 하죠. 마지막으로 기온 역시 상승할수록 비례하여 광합성량이 증가합니다. 하지만 온도가 35도에서 38도 이상이 되면 광합성량이 급격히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정리를 해볼까요? 첫째, 식물이 광합성을 하기 위해 필요한 물질이 물과 이산화탄소, 햇볕이니 우리 식물 집사들은 식물을 보살피며 물 끊김이 없도록 해야 되고, 이산화탄소를 함유한 공기를 제공하고 그 식물에 맞는 햇볕의 밝기에 신경 써야겠군요. 두 번째, 광합성으로 만들어내는 물질이 포도당과 산소인데, 와, 먹이를 먹고 양분을 만들어내는 동물과는 그 방식이 정말 많은 차이가 나는군요.
세 번째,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요인이 빛의 세기, 이산화탄소의 농도, 그리고 온도이니까 우리 식물 집사들은 그 식물이 필요로 하는 광도 유지에 애쓰고 이산화탄소의 농도를 높일 생각도 슬슬 하고 그 식물의 성장에 맞는 온도 유지에도 힘을 기울여야 하겠군요. 어떤가요? 반려식물을 기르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좀 되었나요? 이제 가족들에게 큰 소리치러 가봐야죠. 궁금한 것이 있거나 하실 말씀이 있으면 언제나 댓글 달아주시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